어음을 매입처에 배서한 경우 받을 어음 거래처 지급전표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입을 하고 대금은 현금이 아닌 타 업체로부터 받은 어음을 지급했다면 회계원, 어음거래, 받을 어음에 있는 받을 어음 거래처 지급을 활용합니다. 전표일자는 지급한 날짜를 기재하고 거래처는 매입을 해온 업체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음번호 항목을 더블 클릭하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어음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배서한 어음을 선택하면 총 금액과 지급 금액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일부 금액만 지급했다면 지급액을 직접 입력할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요 항목을 입력하고 저장을 눌러보면 외상 매입금은 줄어들고 우리가 보유하고 있었던 어음은 지급 처리되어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